네, 이번 시간에는 바이오가스를 만드는 것을 할 건데요. 우선 전체적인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이 바이오가스를 만드는 장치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제가 여태 했던 발전 중에 가장 많은 기계와 가장 많은 공간을 차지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이 오른쪽, 이쪽에 있는 풍력발전기와도 이 바닥으로 연결해서 전선을 따왔거든요. 이렇게 전기를 사용하는 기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복잡해서 제가 먼저 만든 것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직접 만드는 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바이오가스를 만드는데 가장 첫 단계는 우선 나무와 여러 가지들을 이렇게 분쇄를 하는 건데요. 그래서 여기 분쇄기를 설치를 했고 우클릭을 해서 제가 아까도 보여주셨다시피 전기를 연결해서 여기 빨간색으로 전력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참나무 묘목을 갖다 넣으면 이렇게 게이지가 차오르면서 이 오른쪽으로 이 분쇄 결과물인 바이오 chaff가 나오게 됩니다. 네, 하나가 나왔으면 제 보관함으로 옮기고 옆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열심히 분쇄되고 있지요. 그 다음으로 할 일은 이 바이오 chaff가 있으면 여기 유체고체 주입기에 들어가게 돼서 물과 이 바이오 chaff와 섞여서 바이오매스 덩어리를 만들게 됩니다. 이때 여기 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잠시 나가볼게요. 이 뒤쪽으로 물이 담겨 있고 이 물을 끌어오는 이 펌프 장치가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물이 끌어와지고 있고요. 당연히 전력이 지금 연결되어 있고 아까 만들어 놓은 바이오 chaff를 넣고 그 다음에 이 바이오 chaff를 담을 셀을 집어넣게 되면 자, 이렇게 결과물인 바이오매스 셀이 나오게 됩니다. 네, 지금 이렇게 들어오고 있죠. 그럼 얘를 이렇게 다시 덮고 이동하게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바이오매스가 완성이 되면 발효기에 들어가서 발효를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 바이오매스를 여기에 두면 네, 이렇게 발효가 진행이 되면서 이 바이오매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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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오가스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결과 무엇이 생성되냐면 아까 바이오매스는 덩어리였잖아요. 그 가스를 만들고 남은 이 찌꺼기들을 모아서 이쪽에 덩어리로 만들어 놓게 됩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가스가 아직 지금 이게 좀 양이 부족해서 그런데요. 제가 나가서 좀 더 얻어와 볼게요.
네, 더 넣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꽉 차게 되고 이렇게 제가 넣은 만큼 집어넣게 됩니다. 이렇게 지금 발효가 계속 일어나고 있죠. 그러면 이렇게 바이오 가스가 나오게 되면 이 바이오 가스를 유체 연료 가열기라는 곳에 집어넣게 되면 네, 이렇게 최대 출력이 32인 이 연료를 가열해서 얻은 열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물을 끓인다든지 발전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나가서 제가 이 지은 것 말고 바이오가스 만드는 바이오가스 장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필요한 재료를 챙겨줘야 되는데요. E를 눌러서 인벤토리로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아까 순서대로 저는 펌프를 검색해서 펌프를 담았고요. 태양광 전지판, 분쇄기, 유체 고체 주입기, RT 가열기, 발효기 정도로 우선 챙겼고, 그 다음에 유리판과 서보와 유체 연료 가열기 이 아이들을 챙겼습니다. 제가 조금 있다가 얘들이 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근데 유체 연료 가열기 말고 저는 제일 먼저 덕트라고 검색을 하면 여기 관들이 나오거든요. 이 관 중에 경화 플루이드 덕트라는 아이를 선택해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가장 먼저 하실 일은 <clears throat> 이렇게 전선이 많이 연결된 곳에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요. 그 이유는 바이오매스 자체에 이 바이오가스를 만드는 장치에 전력이 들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꼭 이렇게 주변에 전선을 연결할 수 있는 곳에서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따로 이 태양광 전지판을 챙긴 이유가 이 전선을 굳이 연결하지 않고 옆에 태양광 전지를 설치를 하면 바로 전기가 나오기 때문에 챙겼는데요. 얘 단점은 밤에는 할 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전선을 연결했습니다. 그런데 나는 어차피 밤에는 발효를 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태양광 전지판만 설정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제가 필요한 물품들을 보관하는 상자인데요. 이 옆에 제일 먼저 분쇄기를 먼저 설치하겠습니다. 이렇게 우클릭으로 분쇄기를 설치하시고요. 얘 같은 경우에 지금 빨간불 들어오잖아요. 근데 전기 연결을 안 하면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빨간불 없이, 그럼 얘는 작동을 하지 않게 됩니다. 네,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한번 집어 넣어 볼게요. 얘는 이런 보리도 되려나요? 얘는 여러 개를 한꺼번에 넣어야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왕겨 한번 챙겨볼게요.
묘목을 챙겨서 제가 이렇게 여러 개 챙겨서 밖에 버리면 제가 이렇게 먹을 수 있거든요. 먹으면 제 보관함에 들어와 있어요. 그럼 얘를 이렇게 집어넣어서 잘 작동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단계는 유체주입기를 만드는 건데요. 얘는 물을 끌어와야 되고 여기에서 나온 바이오 chaff들을 같이 넣어서 한데 연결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유체고체 주입기를 연결을 하시고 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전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얘 옆에다가 배터리 박스를 설치해 줄 거예요. 배터리 박스 안 하실 분들은 그냥 태양광 발전기 연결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이렇게 연결을 하면 지금 전기가 안 들어오는데 보니까 전선이 끊겨 있네요. 이게 주의하실 점이 뭐냐면 배터리 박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동그라미 부분이 제가 사용할 곳에 달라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가서 이렇게 하면 이제 전기가 연결이 됐을 거예요. 이렇게 연결이 되게 밤이 되네요. 이래서 제가 배터리 박스를 설치한 거예요. 밤이 되면 태양광이 하지 않기 때문에. 네, 그러면 전기가 준비됐고 아까 여기 물이 들어와야 되니까 물을 연결할 건데 저 여기 뒤에다가 수조를 만들었습니다. 수조를 만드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유리판이라고 돼 있잖아요. 건축 블록에 가셔서 유리판을 가져다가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아이고, 네, 이렇게 수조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서 수조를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양동이를 갖다가 여기다 퍼 나르시면 여기에 물이 가득 차게 돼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물을 끌어올릴 수 있도록 펌프를 설치하도록 할게요. 이거 빨리 해주셔야 돼요. 왼쪽 거 누르고 오른쪽 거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안 그러면 물이 넘쳐 흘러요. 자, 얘 이렇게 펌프가 연결이 됐는데 얘도 우클릭을 해보시면 전기가 필요해요. 그래서 뭐를 해주냐면 저는 또 여기에 밤에 될 수 있도록 배터리 박스를 설치해 주실 건데 이렇게 마찬가지로 얘랑 쓰기 위해서 이쪽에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이렇게 네, 전력 레벨이 지금 차오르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럼 얘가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펌프니까 물을 빨아들이고 있죠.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 차오르면 이게 물 색깔로 바뀌지 않아요. 그러면 그래도 얘를 이제 요 앞에 있는 유체고체 주입기로 집어 넣어줘야 되잖아요. 그때 필요한 게 바로 여기 아까 설정해놨던 경화 플루이드 덕트입니다. 얘를 Shift를 누르고 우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빨아들일 수 있는 관이 생겨요. 그 다음에 얘를 차근차근 이제 연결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얘도 Shift하고 이렇게. 그럼 이렇게 연결이 됐잖아요. 근데 이상하죠? 물이 빨아들여지지 않잖아요. 이때 필요한 게 바로 아까 챙겼던 서보입니다. 여기 빨아들이는 이 접합 부분에 Shift를 누르고 서보를 오른쪽에 설치를 해주시면 이 장치가 생겨요. 얘가 하는 역할은 여기 펌프에 있는 물을 위로 빨아 올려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서보에 들어가서 우클릭을 해주시고 이 redstone 조절에 신호를 무시한다를 설치해 주시면 이렇게 지금 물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빨려 들어오고 이렇게 있죠? 지금 여기로 지금 물을 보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확인해 볼게요. 우클릭하면 네, 여기 물이 꽉 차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했다면 여기서 아까 이 바이오 chaff 챙겨볼게요. 이 바이오 chaff를 챙겨서 여기에 바이오 chaff를 집어넣고, 그 전에 얘를 이 모드로 바꿔주셔야 돼요. 유체 농축이라고 바꿔주셔야 얘랑 물이랑 아까 바이오 chaff를 농축시켜서 이 오른쪽에 갖다 놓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통합 유체셀도 집어넣고 바이오 chaff도 집어넣으면 이게 지금 작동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결과 바이오매스가 나올 거고요. 그 바이오매스를 처리하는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바이오매스를 가스로 만들려면 필요한 게 뭐냐면 발효기예요. 발효기. 발효를 하려면 우선 발효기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이 발효기를 제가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발효기의 중요한 점이 이 사방을 보면 여기 지금 두 개의 건전지 모양 같은 게 있고 여기 이렇게 네모난 모양이 있고 건전지 모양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주황 색깔 이 네모난 판이 보이잖아요. 이 판은 다른 것과 연결할 때 이 주황색 판이 되어 있는 것끼리 연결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꼭 주의하셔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여기에 발효기를 설치하는데 저는 이렇게 뒤에서 설치를 할게요. 그럼 앞쪽에 제가 원하는 모양이 이게 나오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다 알겠지만 발효를 하려면 약간 따뜻해야 되잖아요. 그 따뜻한 열을 발생시켜주는 게 바로 이 RT 가열기입니다. 이 RT 가열기가 뭐냐면 얘는 방사선으로 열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한테 계속 이상하게 초록색 뽀글뽀글 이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얘는 뭐냐면 제가 보관함에 지금 그 방사선이 나오는 물체를 들고 있었더니 이렇게 지금 방사능 중독됐다고 계속 뜨고 있는 거예요. 이거 오른쪽 하트에 이렇게 뜨면서. 그래서 얘를 우클릭해줘서 뭐를 집어넣냐면요. 이 RTG 연료 펠릿이라는 것을 집어넣어주면 돼요. 그럼 얘는 최대 이동 가능한 열이 4고 현재 전송된 열이 아무것도 없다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이렇게 바이오매스가 다 됐는지 가져오겠습니다. 네, 얘를 가져오고 이렇게 하면 지금 얘가 바이오매스가 바이오가스로 가야 되는데 얘가 지금 조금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아직 여기 나올 만한 게 없기 때문에 나중에 충분한 바이오매스가 완성이 되면 여기 바이오가스가 나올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이 바이오가스를 이용할 수 있는 다음 거 가열기를 설치하도록 할게요. 자, 가열기라고 검색하시면 여러 가열기가 있는데 제가 지금 사용할 건 유체 연료 가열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로 다시 옆으로 가서 유체 연료 가열기를, 아이고, 제가 원하는 방향은 항상 이렇게니까 유체 연료 가열기를 사용하셔서 가열을 시키시면 됩니다. 자, 이게 지금 계속 차오르고 있죠? 이게 다 차오르면 이 빈통을 다시 빈통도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에서 바이오가스가 나왔다고 지금 치고 여기에 바이오가스를 넣어주시면 이렇게 최대 출력이 32까지 발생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바이오가스를 만들어서 이 바이오가스를 가열하는 것까지 만들어 봤고요. 이걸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바이오가스 만들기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으로 지열발전기, 아주 간단하니까 지열발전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